어, 여기는 지금 경찰서 아닙니다. 저 앞이, 어, 경찰서인데, 어제 여기 도착해가지고, 어, 경찰, 호송 차량, 그, 경찰들한테 좀 안전하고 조용하게 살수 있는 데를 좀 안내해 달라고 했는데, 굉장히 뭐 여러 군데를 돌다가 좀 여기를 데려와 줬습니다. 우리 차 세대, 같이 온차 세대, 저 독일하고, 어, 이란 자. 이렇게 같이 와서 짰습니다 예. 지금 아침에 일어나니까 요 운동장에 여기 참이 파키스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포츠 크리켓이라고 저거 예, 저걸 지금 양쪽에서 하고 있네요 저쪽에서도 하고 있고 어 이쪽에서도 하고 있네요 우리나라 또 조기축구 하듯이 이 사람들 이걸 또 엄청 또 좋아합니다 지금 저렇게 공을 던지면 땅 치고 <웃음> <웃음> 우리는 여기에다가 지금 차를 옮겼습니다. 그늘 쪽으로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차를 세우고 어 지금 의자하고 저어 테이블 내 가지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이란 캠핑카, 독일 캠핑카, 한국 캠핑카 <laughs> 여기서 같이 지금 아침 식사 했고요. 아침 식사 끝나고 이제 커피 차한잔 마시기로 했습니다. 티타임입니다. 티타임. 아,이란. 이란셀로. 헬로. 쌀람. 쌀람. 안녕. 즈베그헤이. 예스. 어, 홀란드. 세이 헬로. 요, 헬로. 구데, 고여모겐. 고르, 알레스 구트. 알로스 구트. 알로스 구트. 어. 댓 멘치 에브리띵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체키아. 아허이 엑스마트 아 거의 비슷한 것 같기도 한뭐그 그, 그, 비슷하네, 그, 비슷하네. 말은 조금씩 비슷하네 예 네. 그렇게 지금 인, 인산말이 그렇답니다 <laughs> 우리는 못 알아듣겠다 아, 여기, 우리는 ATM 돈 찾으러 왔는데 안됩니다 그래서 여기 또한 군데 더 해보려고 합니다 안되면 거기라도 신용이라도 받아야 되겠다 이제 오우 와디즈

No, m o 아, 안 된다, 이 말이네요. No. 아, <laughs> 지금 오늘 휴일인데, 다른 데는 다 문을 닫았는데, 이쪽으로 오니까 또다문 열었습니다. 아, 지금 돈을 바꾸기 위해서, 파키스탄 아, 남자가 우리를 데려다 준다 해서 앞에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돈을 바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예 카드로 현금 인출이 지안 되고 있습니다 문제입니다 이제 t h a 아 이분이 도와줘 가지고 여기서 반드을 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사진을줘어마오 아, 네. Okay. Thank you v e y o u Uh, you okay. 이렇게 또 자리를 옮겼습니다 지금 햇빛이 이동해가지고 자리를 이렇게 옮겼습니다 아 오늘도 덥습니다 아, 우리가 좀 수박하고 콜라를 사 왔습니다 그리고 200달러를 겨우 받고 있습니다 진짜 힘듭니다 오늘하고 내일이 휴일이여 가지고 모든 환경들 문을 닫아 가지고 힘듭니다 뭐 일단 200달러를 받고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한번 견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경찰들이 이게 방문해 가지고 같이 비디오 찍고 있습니다 잘 찍고 있습니다 오케이. 경찰. 다시 찍어줘 다시 찍을줘 오케이 원모 <laughs> 오케이 <laughs> 아. Okay. okay. <laughs> Thank you. One jam was a typo. Your face like a Russian. Oh! <laughs> Russian? Russian like uh, Russian like. Russian got your number. I'll send you WhatsApp number. Oh, WhatsApp? Bas, bas. This was not We have only YouTube. 챈들님 챈들님 라이언 윈드 라이언 라이언 윈드 액터로 여러분 좀기 아터로 이번한테 왓츠앱으로 사진 넣어 주기로 했어 액터로 이름이 여기 아이포가 터로 여기 메모리 액터로 또야 보다 액터 my yeah. name is 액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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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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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여기 막 지금 질문과 이야기가 쏟아졌습니다. 경찰들이 람도좀가주고여지는도다 파고 지금 이런티이런티 <laughs> سیتوار که یارا فرضیه، سیتوار که لیاقت، نه سیتوار. نه چی؟ ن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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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 저 우리 저 m a 나이가몇 살을 먹을 것같만 23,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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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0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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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늘씩도 찍스. <소스> 아, 예쁘세요? 예. 예. 사 달가. 여기도 눈이 나이. You are meeting back. Oh, o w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뭐 되겠지 뭐. 자, 여기서 과일 상에 왔습니다. 망고는 1kg에 망고. 300 루피. 복숭아는 1kg에 400 루피라고 합니다. 그래서, 760. 네, 이거는, 400, 5, 4, 22, 0 0 0원이고 키로에 2,000원이고, 한억씩은 응. 1,500원. 1,500원, 이게 더, 망고가 더 싸네? 그러니까. 어, 망고가 응, 많이 싸다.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구, <laughs> <굿>. 빠. 네. 저희 빵 사러 왔습니다. 여기 뭐, 전부. 이런, 릭샤, 국토기도 다니고, 저 버스가 아주 화려합니다. 아, 화려한 버스. 야 버스도 저렇게 치장을 많이 했네 와우 버스 치장을 엄청 했습니다 재미있습니다 아무리 나 버스나 불편해 빵집에 빵 사러 왔습니다 아, 빵 여기가 아니 no, 난난 난. w h 나 r e 난? Where? It is h e What is life cycle? Life c n Good. a <laughs> okay. okay. What What is this? 지금 케이입니다. 아 여기 난을 사러 왔습니다. 난 주인입니다. 예. 제 너 코리아, 사우스 코리아. 나는 이렇게 반죽을 해가지고 여기서 와우확붙습니다 안에 막볶끄오코나니다아 깊네 이제 이, 이렇게 되 있습니다. 오우 와우 야왜 이렇게 굿? 어 이렇게 나는 붙여가지고 에? 이렇게 확 붙입니다. 저렇게 <laughs> 오케이 굿. Uh, good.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Uh, <laughs> 오늘 우리 좀 테스트 하우스, 하우스를 찾다가 음. 어, 학생이 자기 집으로 가서 와이파이를 쓸수 있도록 어, 해준다고 해가지고 어, 여기 왔습니다. Okay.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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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it's a video. <laughs> 아, 여기, 파키스 <laughs> 우리 가정에 우리가 왔습니다. 여기 길 묻는다고 하다가 이 청년이 아주 착한 청년이 데고 와서 와이파이 좀 쓴다고 왔습니다. 음식도 대접받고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고 있습니다. 이분들 덕분에 우리가 게스트하우스 찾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길을 묻었던 청년 그 아버지하고 청년이 또 차를 타고 우리 저 게스트하우스 애어팬들을또 데리다 주고 있습니다 친절합니다 참 어, 우리가 헤매다가 만났는데 그지? 거의 이란 사람이야 비슷해 어. 그지 엄마는 이란 사람이라잖아 어. 아빠 친, 여기 친절하네. 남자가 남자 지금 어. 파키스탄 사람이고 어. 근데 잘 사는 거 같아 집이 어 집도 좋고 어, 차도, 차도 좋고 하나도 뭐. 한국, 한국에서도 어. 이게 프라도 저게 음. 랜드크루즈 신형 음. 랜드크루즈로 나온 거거든 음, 음. 한국에도 저런 거 타면 오, 이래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음. 두바이에서 사왔다 그랬나? 응. 음. 그러니까 두바이에서. 뭐 밑에 모델 돈을 더 주고. 어. 뭐 샀을 건데 그지 그러니까 세금, 세금 때리고 뭐 두바이 가져오는 어. 거 하고 하면 뭐. 어. 1 사람. t 아 e 하는 기는데 아니 근데 음. 오늘날이그렇고 인터넷이 저렇게안 되냐? 그러니까. 참 아, 전부 다 사는 사람들이, 응. 저, 휴일 아니야, 오늘, 그지? 응. 전부 다막 인터넷을 쓰니까, 응. 그 우리가 휴일 같은 때는, 응. 저기, 이란에서도 인터넷이 응. 잘안 되더라, 이거지? 저, 응. 네. 네. 똑같은. 잘. 지금 네, 이틀 동안 무하림, 무하람이가. 아, 근 이렇게 가네. 아. 어. 너무 좀 많이 난무합니다. 이사람부터뭐 찾을 정도 같은 데가 있대. 그래서라고 가자는데. 이제 가자고 내가 그래, 거기 그냥 니네가 아. 하들은 그 병. 예. 네. 이런 데가 있습니다. 진짜. 텐트 치고 살아요. 어, 이게 어, 지금 오타리아 집은 이게. 어. 이게. 텐트 같은 걸몬타리 치고. 난 여기 진짜 처음 본다 어, 저쪽 다 그리고. 그래. 어, 음, 여기 다 지금 캠핑촌입니다. 이렇게. 여기 아, 왼쪽으로? 어. 네. 여기 큰데, 규모가 어, 그지? 엄청 커. 어, 어. 아, 엄청 큽니다. 이, 이 땅도 아마 이런 그런 식으로 쓸라고 음, 어. 공터로 돼 있는 모양이다. 어, 그게 이게 난민들인가, 어찌 이렇게 많아 난민 같아요 그지? 야, 여기도 난민을 받아, 여기도 못 사는데? 어, 그렇게 하는데 저기 아프가니스탄에서 도망온 사람들이. 음. 여기서 아마 저 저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살 만한 사람은 다 나가고 음. 좀 살기 힘든 사람은 저기라도 음. 그 사람 버티야 어쩔거야. 갈 데가 없네요 뭘로 사자 그러면? 아니, 이런 시대가 있나? 그러니까 고호품은 조금 주겠지 하여튼 뭐, 진짜 열악합니다 더구나 이 이게 여름에 보니까 진짜 아마 보는 것만 해도 <laughs> 스쿨 <laughs> 앤드 대리지 여자 학교 앤드 대학이고대 학교에 대한 학교에 대한 학교에 대한 학그에 대한 학교에 대한 학교에 대한 학교에 대한 구교에 대한 학교에 구한 학교에 대한 저교하 대한 학교에 대한 학교에 대한 학 대한 가교에 대한 에대대회가 있잖아, 그렇지? 거기에서 우승한 적이 있어. 음. 그 우승한 사람이 음. 여기 영웅이 되었겠죠, 그렇지? 음. 주역이지. 그이 음. 어. 양들은 여기서 쓰레기 지금 주스 먹고 있습니다. 아이고. 풀도 별로 없는데. 아 참. 근데 인도만큼 막복잡하진 않은데 여기가. 아, 아. 아니, 여기도 도시인데 그래. 그러니까. 아직 더워서 그런가? 사람이 별로 없고, 차도 별로 없고, 아. 툭툭이도 별로 없고. 일단 운동하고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한산하다 복잡하지가 않는데 밑에 차 차량 하부까지 검사를, 검사를 하고 해. 아주 대문도 응. 철저히 이렇게 닫았습니다망기 응. 응. 깼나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데 응. 방금... 어 이거 멋있. 그러니까. 호텔 아닌 것 같은데. 호텔이 아닌가, 왜 이렇게 경계를 사모마약, 어. 그 막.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뭐, 건문도 이렇게 하는데, 차 건문까지 해요. 호텔 맞아? 호텔 데리고 간다고 온 건데. 뭐, 호텔 아니다. 그치? 제가 이게 음. 경찰도 지금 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지? 지금 뭐, 이앞 차량도 검문했거든요문 열고, 개, 개까지 또 검사한다, 야. 음. 개 냄새 맡겨야 하나 봐. 음. 음. 이게 호텔이 맞답니다 세상에 호텔인데 무슨 경비원들이 저렇게 사모막에 총까지 들고. v e r 야나 놀랐다 진짜 이렇게 보안이 uh, 철저해. o e t h s a f r 아, 오케이. Uh. Okay. 제일 좋은 호텔인가봐 여기가. b e s hotel uh, uh. This, uh, Dubai in. Dubai, Nagaf uh? Hotel. i s l 우리 너무 비싼데 간거 아니야? 오늘? 아, 아. 이런 호텔은 처음 봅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경비를 하고, 차 밑에 다 조사를 하고, 저 앞에서는 또찜 검사 충분히 다 하고, 와, 이게 뭐, 보안시설이 국가 무슨 주교 보안시설처럼 철저히 검사를 하고 들어옵니다. 아. 오케이, 땡큐. 아, 굿. 그. 야, 진짜. 응. 짜 좋다 고 응. 이제 비슷하겠는데? Come here and do t h 와 좋습니다 호텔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호텔로 옵니다 아 조금 전에 호텔을 들어갔는데 이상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아주 그냥 경비병들이 그냥 쫙 이렇게 늘어서 있고 제복을 입고 어, 그리고 그 뭐야 저잠 밑에까지 철저히 검사하고 또 총을 덮고전다 이렇게 또경비 수가 있서 우리는. 국가무슨 시설인 줄 알았어요. 어, 야, 이 국가 보안시설인가? 이랬는데 저, 저, 저 그게 아니고 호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짐검사, 엑스레이 검사까지 다 하고 들어갔거든요. 로비에 들어가니까 아, 벌써 느낌이 다르더라고. 아, 이게 너무 고급이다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하루 밤에 방이 3 0만원 <laughs> 그리고 조금 뭐좀 저렴한 게 이십 뭐한5만원 이상 이렇게 하는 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안 된다고 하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뭐 하루 그냥 저 씻고 편안하게 잠잘러 가는데 그러니까. 그런데 무슨 3 0만 원을 쓰고 그러니까. 뭐뭐 너무 진짜 사치지 그러니까. 여행자가 그것도 하루 이틀 여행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6 년씩 되게 어. 생활 생활 여행자인데 어. <laughs> 말이 안 되는 소리지 그는. 거 그러니까. 친구들이 지금 우리를 되게 부자로 보는가봐. 여행하다 그러니까 <laughs> 간다니까 굉장히 뭐 값으로 보는지. 그러니 그런데 소개해가지고 좋다고. 그러길래 나는 아 얼마 안 하니까 안싸안 싸다고 래가지고 왔더니 어, 싸긴 벌써. 우리 돈이 없다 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데 제가 찾은 데 네. 지금 거기를 지금 데려다 준다고 한 4만 원뭐 이런, 응, 이런 걸 정도 4만 원 감당은 하겠지만. 뭐 어, 근데 호텔 그아 사선급인데 괜찮았어. 어. 30만 원은 어, 안 되잖아요. 그거 응. 사치를 할는 행편도 응. 아니고. 어쩌다 여행 나오면 어. 할수 있어. 어쩌다 그러니까 여행. 그러니까 하루 이틀 뭐 어. 일주일 일이 어. 다니면 뭐 까질 거. 그거 하지. 어. 근데 지금 하루 이틀 다 여행하는 게 아니라 그래. 지금 뭐 생활 여행자인데 그게 어. 뭐 사치지, 우리한테는. 그렇습니다. 그래. 어쨌든 다른 호텔 또 찾아갑니다. 어. 참. 이게 교감이 안 되네. 너무 생각이 없는 거야? 아니면 우리를 너무 그 진짜 뭐잘 사는 사람으로 본 거야? 게스트하우스 자기... 예약한 거 보면, 그러니까. 그런데 안 가겠다 생각해야지. 그러니까. 왜 그런데 탁데리고와서그지 기죽일 일이 있나? 그러니까. 여기 30만 원 같으면요. 여기 월급도 안된 사람. 한 사람. 한달 월급입니다. 보통 남자들. 월급도 30만 원안된 사람. 이 일한도 뭐 25에서 30인데, 네. 여기 더하지, 더 못하지. 더 이제 풀면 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길좀 찾아주라 했는데 자꾸 호텔을 또 이렇게 추천하기까지 돼가지고 조금 더 우리가 불편한 게 있습니다. 그데 이렇게 또 시장행글 갔다가 그만두고 가라 하기도 좀 그러고 그래서 우리가 호텔을 빨리 찾아가지고 이 호텔이라고 음. 이야기해줬습니다. 화이트 호텔이라고 음. 여기는 한 4만원 조금 넘었나? 음, 4만 원 여기 가서 그냥 뭐 편하게 쉬도록 하겠습니다. 3만 년도야 뭐 음. 우리가 가도 되지. 아 우리는 어제 썼던 방에 하루 더 체크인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 그 NOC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파키스탄을 여행하려면 그 까르네 외에 또 NOC라는 서류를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우리가 이 이란에 있는 파키스탄 영사관에 그, 담당자한테 물어보니까, 음. 까른 데가 있으면 그게 필요 없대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아, 그러면 가면 되겠다 했는데, 음. 여기에, 어, 독일 여행자들도 자기들도 이게 받아야 된다. 음. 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해서 한번더여 경찰한테 물어보니까 NOC를 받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그게 바뀌었더라도 일선 경찰한테까지 전달이 안 되거나 하면 받는 게 좋겠다. 괜히 시비해봐야 우리만 손해고, 됐니안 되니, 됐니, 그지? 그리고 안보내주못 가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걸 받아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NOC가 어제하고 오늘이 휴일, 휴일이지. 음, 무아람이무아람무아람 음. 휴일 날짜가 돼가 모든 게 문을 다 닫았어요, 지금. 그래서 할수 없이 하루 더묵고 내일 받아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방인데, 어제는 이게 만, 만천팔백 루피. 루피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상당히 비싼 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한국 돈으로 말하면 어, 6만 원 돈? 6만 원 정도 했습니다. 그런데 응. 오늘은 기사사안 되겠다. 우리는 한 7천 루피 정도를 원한다. 응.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다른데 갈 뜻을 내비치니까. 아니, 그러니까 다른 데는 못 가게 하잖아. 못, 못 가게 하는 게데 경찰에 신고하고 허락을 받아야 되는가 봐요. 네, 여기가 어 지역이 그런 지역인가? 음, 그래서 여기서 가려면 또 신고를 해야나 되 봐. 그러니까 못 간대. 어. 그 있어야 될것 같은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거지. 어. 그리고 지금 N O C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떠날 네. 수도 없대 여기서는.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네. N O C를 받아야지만 떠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네. 경찰도 왔고 경찰 또 네. 그런 얘기를 하니까 네. 내일 다시 그 경찰들이 아침 9시 와서 네. 같이 경찰서 가서 N O C를 발급받고 떠나라 이렇게 했거든. 그래서 그게... 오늘 하룻밤 더 묵기로 했는데. 네. 네. 에너지 그 사무실이 따로 있는가 봐요 거기 데려다 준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거 이제 8,000 루피에 어, 어, 오늘은 8,000 루피에 해줬어요 협의를 봐가지고 음. 8 0 0도뭐한 4만원 됩니다 어, 4만원에 그거다면 우리도 만족합니다 이런 방이 괜찮아요 여기는 음, 에어컨도 그런지. 좋고 빵빵하고 이제 샤워실도 넓지 않고 좋고 여기 안마의자까지 있습니다 안마를 해도 되고 이 책상도 있고 뭐 음. 테이블도 있고 다 있어요 테이블이 벌써 3개나 있고 음. 딱 좋지, 시기가. 응, 딱 좋아요. 어제 자 보니까 조용하게 그냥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음. 어, 그래서 그 한데 아침 먹을래 하길래 우리는 유료인 줄 알고 음. 아니다 하니까 무료로 준대요. 음. <laughs> 그래서 포함 안돼 있어서 조식이. 어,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게 유료거든. 이런데 자기가 음. 그냥 제공해 주겠다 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래 좋다. 음. 뭐냐, 난 하고. 계란 우리가 원하고 이거 찍어 먹을 이거 수프도 원한다니까 딱 고대로 가서 왔네. 음. 이게 이거 딱 좋네. 수프 이게 있어어 지금 먹기가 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점심 먹고 오늘 하루도 쉬면서 여기 뭐 인터넷 작업도 좀 하고 내일 NOC 받고 또 뭐야 내일은 이제 휴일이 아니니까 유심도 넣고 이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